헤지펀드의 왕이라고 하는 이가 지금 상황에 조언하는 말이 있습니다. 주식 비중을 줄이고 현금 비중을 확대해라. 현금을 움켜쥐고 있어라. 현금을 확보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워런 버핏도 지금 주식을 대거 정리하고 현금을 확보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가 말하길 미국 주식시장이 와장창 무너지는 날이 온다. 그때를 위해서 지금 자신이 현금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버핏의 이야기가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트럼프라고 하는 이가 이 전 세계를 향해 내뱉고 있는 말들을 들어보면 많이 우려스럽습니다. 불확실성이 너무 심하죠. 이게 뭔가 싶을 정도입니다. 하루는 좋았다가 하루는 안 좋았다가 지고 흔들었다가 이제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이 트럼프의 손아귀에 옴짝달싹 못하고 되게 예, 탈탈 틀릴 것 같은 그런 우려나 걱정도 많이 듭니다. 이런 시국에 함부로 주식하고 함부로 이 부동산 하는 건 위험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지금은 최대한 안전하게 현실을 지키고 대비하고 좀 더 이 내 자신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 우리 가족을 어떻게 보호하며 살 수 있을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현재 상황이 예사롭지 않다라는 건 우리가 무수히 많은 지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신경 쓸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 챙겨야 되고 먹는 거 더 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기분도 좋게 만들고 좀 더 허리, 허리, 허리 피고 어깨 피고 그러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내는 게 더욱더 필요한 때가 지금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남들하고 쓸데없는 비교질 하지 마라. 그 비교보다 내가 현재 있는 자리, 머물고 버티고 있는 지금의 이 자리를 어떻게 유지시킬지, 그에 대한 집중을, 그에 대한 이 다짐을 더해 놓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는 꽤나 예사롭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참 쉽지 않은 시국입니다. 오죽하면 헤지펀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현금 확보하라고 얘기하겠냐고요. 요즘은 무지하게 많은 사람들이 현금 손에 쥐고 있어야 된다는 말을 되게 많이 합니다. 아직도 부동산은, 대한민국의 부동산은 말도 안 되는 거품에 잔뜩 끼어 있어서 지금, 지금도 사람들을 유혹하고 현혹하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근데 두고 보자고요. 이러한 상황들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기업들이 많이 무너지고 가게들이 속, 소수무책으로 이제 돈을 벌지 못해서 궁지에 내몰리면요, 아파트 계속 붙들고 있겠냐라는 거죠.
빚져야 되는데, 빚진 거 갚아야 되는데 빚을 갚을 수 없는, 빚을 갚을 수 없는 상황에 놓이면요, 어떻게 되겠냐라는 겁니다. 그런 두렵고 무서운 상황들이 아마 앞으로 많이 벌어질 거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 땡처리 물건들이 십 년 넘게 오랫동안 우리의 이 시장을 잠식할 거라고 말합니다. 땡처리 물건들, 이 폐업하고 망한 사람들의 물건들이 이 시장에 우두두 떨어지면요, 나중에 정상품도 안 팔리고 이 내수 침체가 더욱더 악순환처럼 벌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대기업들이, 식품 대기업들이 여전히 고이들 뒤통쳐서 비싼 가격에 팔아서 자기들 이익을 메꾸려고 하지만 이게 얼마나 가겠냐라는 겁니다. 지금처럼 내수 침체가, 내수 실종이 계속되면요, 식품 대기업들도 모두 다 바뀝니다. 왜냐? 모두 안 바뀌면 살아남을 수 없으니까요. 사람들이 더 이상 예, 국내에 있는 국산 식품만 먹는 걸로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답이 없다 싶으면, 말도 안 되게 비싸다 싶으면 그냥 외국산 수입 식품을 이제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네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관광 쪽에서 왜 그렇게 일본 관광을 많이 나갔는지, 동남아로 해외로 여행을 왜 그렇게 많이 나갔는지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젊은 친구들이 겉멋이 들어서 해외여행을 많이 간다, 이런 의견도 있지만 국내 관광지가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으로 사람들 뒤통수 치니까 그게 싫어서 해외여행 간다라고 하는 의견들도 있기 때문에 그건 이 관광지에 종사하는 상인들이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더 많이 밥 퍼주고 더 많이 서비스 제공해주고 더 많은 경험할 수 있게끔 해주면 사람들이 왜 안 가겠냐라는 겁니다. 이런 현실들을 좀 냉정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 내 국민들을 뜯어먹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시기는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 국내에 사는 무수히 많은 서민들, 보통 사람들도 이제 생존을 위해서 국산이고 뭐 수입품이고 나발이고 중국산이고 이런 거 개의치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알리나 테무가 더욱더 많은 한국 사람들을 고객으로 포섭할 것 같습니다. 확보할 것 같습니다. 왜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밀어붙이니까 말입니다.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다이소 매장이 사람들을 많이 부릅니다. 왜 많이 부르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되게 싼 가격으로 상품들을 제공해 주니까 사람들이 다이소에 몰리는 겁니다. 이 불황의 정조죠. 불황의 징조입니다. 이러한 불황이 금방 지나가지 않는다라는 것. 한국이 선진국의 저주에 이미 들어섰다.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힘겹게 어렵게 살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더 힘겹게 더 어렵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걸 잊지 않고 지내야 되겠습니다. 마음 굳게 먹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들 다 넉넉하고 여유롭게 살고 싶지 되게 쪼이고 압박받고 스트레스 받으며 살고 싶은 사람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잘 먹고 잘 살고 싶고 좀 좋은 여건에서 지내고 싶은 게 바람입니다. 근데 그게 과연 가능할지, 예사롭지 않을지, 녹록지 않을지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지런히 우리네 상황을 되돌아보고 어떻게든 대비하고 대응하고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나아지는 길을, 좋아지는 길을, 개선할 수 있는 길을 말입니다. 당장에 내가 속해 있는 회사에서 회사가 돈을 더 벌 수 있게끔 내가 좀 더 움직이고 노력하고 애쓰면 제 자리가 더 이제 공고해지는 것이고, 반대로 이제 움직이면요, 제 자리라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비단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어느 누구에게든 다 해당되는 얘기다라는 겁니다. 회사 돈 소중한 줄 알고 회사의 비품 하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쓰면, 사람들이 그렇게 사, 살아가면, 그렇게 되면 좀 더 회사가 살아나고 또 이 기업도 그리고 나라도 좀 더 고객 중심으로 좀 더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고 더 많은 혁신과 기술 개발에 관심을 가지면 좀 더 그래도 희망이 생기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그런 희망이 생기는데 저는 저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대로 각자 나름의 방식으로 고군분투하고 애써서 좀 더 나아지는 희망이 생기는 긍정적인 그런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예사롭지 않다라고 하니 현금을 확보하라고 하는 그 말을 그냥 허투루 듣지 말고 우리의 일상에 어떻게 좀 적용시킬지 잘 궁리하며 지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언제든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겪을 것이고 또 그걸 극복하며 우리의 인생이 또 괜찮아지게끔 또 만들어 나가고 해결해 나가고 극복하고 또 풀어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만 살고 내일은 안 살 게 아니기 때문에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오십 년이든 오래오래 우리나 우리의 아이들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